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안녕하십니까? 건강드림 시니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정말로 시간을 내어 절대로 끊지 않고 끝까지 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건강정보가 아닙니다. 많은 의사들이 진료실에서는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보험, 수가 등의 문제로 잘 말하지 않는, 어쩌면 은밀하게 숨겨져 왔던 회복 습관의 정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 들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무심코 넘기지 마십시오. 부쩍 기력이 떨어진 것 같다 느끼시는 분, 아침 활력이 예전 같지 않고 몸이 천근만근 무거운 분, 뭘 하지 않아도 금방 피곤해지고 쉽게 지쳐버리는 분. 만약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내용은 여러분의 남은 삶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떠도는 소문이나 추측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루틴을 겪고 삶의 활력을 되찾은 수많은 70대, 80대 시니어분들의 생생한 사례를 기반으로 말씀드립니다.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이 루틴을 시작한 단 7일 만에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다고 증언하셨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곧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뭐길래 70대도 7일 만에 몸이 반응한다는 걸까? 과장 광고는 아닐까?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지만 직접 경험하신 분들의 간증을 들으며 확신했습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집중할 이 한 가지 습관은 바로 혈관과 호르몬을 동시에 깨우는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약이 아닙니다. 비싼 건강보조식품도 아닙니다. 누구나 지금 당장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입니다. 이 습관의 정체를 알기 전에 먼저 왜 의사들이 이런 좋은 것을 잘 알려주지 않았는지부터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하고 현실적입니다. 이것은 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환자에게 약을 처방하거나 주사를 놓는 것은 명확한 보험 수가가 책정됩니다. 하지만 생활습관 개선은 다릅니다. 환자 한 분에게 이 루틴을 상세히 설명하고 왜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해시키려면 최소 10분에서 20분 이상, 어쩌면 30분이 넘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3분 진료가 일반적인 현실에서 의사가 자세한 생활습관 개선을 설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즉, 시간적 제도적 제약 때문에 자연스럽게 잘 알려지지 않고 오직 관심 있는 환자분들만이 깊이 있는 상담을 통해 알게 되는 은밀한 정보가 된 것입니다. 바로 아침 공복의 순환 활성 루틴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루틴은 아침에 우리 몸의 핵심 흐름 혈류, 호르몬, 세포 에너지를 단 3분 동작과 1컵의 따뜻함으로 한 번에 깨우는 생활 습관을 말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겪는 피로감, 무기력, 활력 저하의 근본 원인은 이 세 가지입니다. 혈관 탄력 저하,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서 피의 흐름이 느려지고 심장이 펌프질을 더 힘들게 해야 합니다. 호르몬 분비 감소, 활력을 주는 성장 호르몬, 성호르몬 등이 줄어들어 아침에 눈을 떠도 몸이 깨어나지 못합니다. 세포 에너지 미토콘드리아 부족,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능력이 떨어져 쉽게 지칩니다. 그런데 이 순환 활성 루틴은 놀랍게도 이 세 가지 핵심 문제를 동시에 공략합니다. 3분의 동작으로 굳어있던 혈관을 이완시키고 1컵의 따뜻함으로 장과 호르몬 분비를 깨우며 몸을 활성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이것이 바로 70대도 7일 만에 반응하는 마법의 비밀입니다. 말보다 경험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 루틴을 통해 실제로 삶이 변화한 세 분의 시니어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사연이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70세 전직 공무원이셨던 어씨입니다. 이분은 퇴직 후에도 자기 관리를 잘하는 편이었지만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고통이다. 몸이 너무 무거워 일어나도 일어난 것 같지 않고 하루 종일 의욕이 없다. 병원 검진에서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만성 피로와 무기력함에 시달리셨습니다. 저희는 어씨에게 다른 것 다 건드리지 말고 딱 7일만 이 아침 공복 순환 활성 루틴을 해보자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7일 후 어씨에게서 온 연락은 저희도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1일차 따뜻한 물 한 잔이 생각보다 속을 편안하게 해준다고 하셨습니다. 3분 동작 후 살짝 땀이 났다고 하셨습니다. 4일차 아침에 눈이 떠지는 시간이 조금 빨라졌다고 합니다. 억지로 일어나는 느낌이 아니라 몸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7일차 결정적 변화, 아침에 자연스러운 활력을 느꼈고 없던 식욕이 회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무겁게 끌고 다니던 다리가 가벼워지면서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마트에 갈 때도 늘 에스컬레이터를 타셨는데 계단을 이용하셨다고 합니다. 7일 만에 몸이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주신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던 무기력이 사라졌습니다. 가장 좋았던 건 내가 다시 20년 전에 나 자신을 찾은 기분이었다는 겁니다. 아내도 제가 표정이 밝아졌다고 하더군요. 이 습관이 제 남은 삶의 가장 큰 선물 같습니다. 두 번째는 67세 자영업자 B씨입니다. 사업을 하시면서 늘 스트레스에 시달렸고 수년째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늘 무기력했고 특히 퇴근 후에는 소파에 누워 TV만 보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부인께서는 남편이 저녁에 너무 무기력해서 대화도 없고 집안 분위기가 늘 침체되어 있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B씨는 꾸준히 루틴을 10일간 진행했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한 것은 기운이 도는 느낌이었습니다. 소파에 누워있던 시간이 줄고 저녁 식사 후 아내와 함께 가벼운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변화는 밤 시간에 찾아왔습니다. 활력이 돌아오면서 B씨는 오랜만에 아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젊은 시절처럼 부부 관계가 밝아졌다고 합니다. 혈압도 약을 복용하는 상태에서 더욱 안정적인 수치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남편이 3분 운동하고 물 한 잔 마시는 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싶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활력이 돌아오니 집안 분위기가 정말 바뀌더라고요. 남편이 먼저 웃고 먼저 말을 건네고 저희 부부가 다시 연애하는 기분까지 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시니어 사랑의 시작이 아닐까요? 남편의 건강이 곧 가족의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덕분에 자식과 관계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활력이 넘치니 아이들이 찾아오는 횟수도 늘었어요. 마지막은 73세 CC 사연입니다. 이분은 다른 분들과 달리 퇴직 후에도 꾸준히 농사를 지으시며 운동량은 충분했던 분입니다. 그런데도 CC는 늘 활력이 없다, 피로가 안 풀린다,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CC는 농사일로 인해 하체 근육은 발달했지만 순환이 원활하지 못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즉 에너지를 쓰는 것은 잘했지만 그 에너지를 다시 채우는 회복 능력이 떨어졌던 것입니다.
아침 루틴 적용 후 아침 컨디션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농사일이 많아도 오후에 찾아오던 깊은 피로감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수면의 질 향상이었습니다. 루틴이 혈관을 이완시키고 교감신경을 안정화시키면서 밤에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는 남들보다 몸을 많이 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3분짜리 운동이 얼마나 효과가 있겠나 의구심을 가졌죠. 그런데 이 루틴이 제가 아침에 몸에 시동을 거는 것과 같았습니다. 3분 동작과 따뜻한 물 한 잔이 제 몸의 기혈을 바꿔준 느낌이었습니다. 땀 흘리는 운동보다 아침에 이 순환 루틴을 하는 것이 저에게는 더 강력한 회복기의 느낌이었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시니어 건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따라하면 바로 효과 나는 7일 루틴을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아침 공복에 실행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주방으로 가십시오. 차갑지 않은 따뜻한 물 한 컵을 준비하십시오. 밤새 굳어있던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찬물은 오히려 혈관을 수축시키지만 따뜻한 물은 온몸에 혈액이 순환할 준비를 시킵니다. 장의 움직임을 깨웁니다. 따뜻한 물은 장에 신호를 보내 연동운동을 시작하게 하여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호르몬 신호를 활성화합니다. 특히 아침에 분비되는 코르티솔 활력 호르몬의 작용을 돕고 몸의 각성 상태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여기에 아주 소량의 순한 식재료를 추가하면 효과는 더욱 극대화됩니다. 생강 한 조각 얇게 썰어 넣거나 가루 아주 조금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레몬 한 조각 혹은 사과 식초 1티스푼 간 해독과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소금 아주 약간 천일염이나 죽염 미네랄 보충과 삼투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 환자는 주의. 단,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순환 활성 루틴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으니 이 루틴을 마친 후 30분 뒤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몸의 혈류를 깨울 시간입니다. 벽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3분 동작입니다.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밤새 중력에 의해 아래쪽으로 쏠려있던 피를 심장과 머리 쪽으로 부드럽게 끌어올려주는 것입니다. 종아리 스트레칭 1분. 벽을 잡고 한 발을 뒤로 뻗어 뒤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종아리를 길게 늘려줍니다. 좌우 30초씩 효과 하체의 굳은 혈관과 근육을 풀어 펌프질을 돕습니다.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1분. 벽을 잡고 발목을 잡아 뒤로 당깁니다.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좌우 30초씩 효과 큰 근육인 허벅지를 깨워 전신 순환을 촉진합니다. 골반 비틀기 1분. 바로 서서 두 손을 허리에 올리고 골반을 크게 좌우로 돌립니다. 엉덩이와 허리 주변의 순환을 자극합니다. 효과 호르몬 분비가 많은 골반 주변의 정체를 해소합니다. 이 동작은 아래 방향으로 쏠린 피를 위쪽으로 밀어 올려주어 심장의 부담을 완화하고 아침 활력을 극대화하는 가장 강력한 비결입니다. 중요한 것은 천천히 호흡하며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루틴을 해도 이 세 가지 행동을 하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사라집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아침 금지 행동입니다. 기상 직후 스마트폰 보기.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의 강한 빛과 정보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급격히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이는 자율신경계에 혼란을 주어 몸의 리듬을 깨뜨립니다. 찬물 한 컵 들이키기. 앞서 말씀드렸듯 찬물은 밤새 이완되어 있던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킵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따뜻한 물을 드십시오. 눕거나 구부정하게 앉아있기. 기상 직후 몸을 펴고 바르게 움직여야 순환이 시작됩니다. 쭈그리고 앉거나 소파에 눕는 자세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척추에 무리를 줍니다. 이 세 가지 행동은 루틴의 효과를 갉아먹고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며 몸의 리듬을 깨뜨리는 주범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멈추십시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왜 3분 동작과 1컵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놀라운 과학적 그리고 전통의학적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혈관이 완전히 깨어나는 시간. 기상 후 2030분. 우리 몸은 기상 직후부터 서서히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확장하며 활동 준비를 합니다. 이 시기가 바로 혈관의 골든 타임입니다. 기상 후 바로 이 순환 활성 루틴을 해주면 혈관이 가장 부드럽게 이완되고 확장되어 혈액이 온몸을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됩니다. 이 활성 모드가 하루 종일 유지되는 기반이 됩니다. 호르몬이 가장 예민한 시간. 공복 상태의 아침. 아침 공복은 호르몬 분비가 가장 예민하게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루틴으로 장을 깨우고 혈류를 활성화하면 몸은 스트레스 없이 자연스럽게 활력, 호르몬 코르티솔 등을 적절히 분비합니다. 이는 하루 동안의 에너지 레벨을 결정짓는 중요한 스위치가 됩니다.
공복에 따뜻한 1컵을 마시는 행위 자체가 몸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루틴은 우리 몸이 가장 예민하고 반응하기 쉬운 아침 기상 직후의 골든 타임을 활용하여 혈류, 신경 호르몬을 동시에 자극하여 몸을 활성 모드로 가장 효율적으로 전환시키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의학에서도 이 루틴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막힌 기혈을 뚫는 것이 우선. 한의학에서는 기력 회복 이전에 기혈순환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이나 음식을 먹어도 몸에 기혈순환이 막혀 있으면 흡수가 안 되고 노폐물만 쌓입니다. 아침 루틴의 3분 동작은 밤새 정체되어 있던 기혈의 흐름을 억지로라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순환이 뚫려야 비로소 먹는 음식, 하는 운동의 효과가 발휘되고 기력이 차오릅니다. 이 루틴은 혈류와 기운을 하초, 중초, 상초로 이어지는 상승순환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하체의 피를 심장으로 끌어올리고 따뜻한 물로 장을 깨워 에너지를 만들 준비를 시키며 결국 맑은 기운이 머리까지 전달되어 정신이 맑아지게 합니다. 시니어에게 중요한 것은 힘이 아니라 막힘없는 순환이며 이 루틴이 그 핵심을 잡고 있습니다. 이는 곧 시니어의 회복기에 가장 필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7일 동안 루틴을 꾸준히 하셨다면 이제 몸이 서서히 반응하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14일, 21일 확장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기존 아침 루틴에 추가하여 간단한 5분 복식 호흡을 추가하십시오. 효과 호흡은 자율신경계와 혈압 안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14일 차에는 혈압이 더욱 안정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고 기력 유지력이 향상됩니다. 오후에 피로감이 덜해집니다. 21일은 우리 몸의 세포가 새로운 리듬에 완전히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아침 루틴을 하신 후 오후에 10분 가벼운 근력 운동을 추가하십시오. 변화 단순한 활력 회복을 넘어 활력이 근력 반응으로 이어지고 근력 향상이 다시 수면의 질까지 개선하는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21일 차에서 아, 드디어 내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말을 합니다. 몸이 새로운, 더 건강한 습관에 익숙해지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결코 어려운 것도 비싼 돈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아침에 단 3분, 따뜻한 1컵, 그리고 아주 간단한 동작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아침 습관이 여러분의 남은 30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많은 시니어 스토리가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활력을 통해 자식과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사랑하는 가족에 대한 사연을 행복하게 만들어 가십시오. 기억하십시오. 70대도 7일이면 반응합니다. 몸은 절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이 루틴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살아있는 답을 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회복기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가족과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저녁에 5분만 하면 밤새 혈관이 살아나는 프리미엄 숙면 루틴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